사실상 진짜 맛있는 건 팥죽이거든? 팥죽 싫어하는 거 진짜 전현무급 입맛이야. 설탕 너무 많이 먹어도 그래. 류준열급 와꾸네 거의. 어우, 오늘 와꾸 괜찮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본죽 팥죽은 솔직히 말하는데 이 본죽의 팥죽은 존나 맛없어. 솔직히 존나 맛없어요. 본죽님 사장님이 보면은 좀 그러겠지만은 맛이 없어. 얼마 전에 내가 역류성 식도염이 돼가지고 얼마 전에 전복죽이 아니라 특대 전복죽이라고 해가지고 2만원짜리를 샀단 말이야. 무슨 전복이 씨. 어? 창렬이네 씨. 응? 개창렬이네 씨. 이게 맛있지. 오징어 초무침. 뭔 말인지 알죠? 이거 오징어 조그맣게 갈아가지고 넣은 거. 나 귀중이 막 항상 본다. 나도 귀중이한테 좀 잘해줘야 되는데, 귀중이. 나 솔직히 말해서 귀중이한테 잘해줘야 되는데. 귀중이, 윤기중이. 나 윤기중이 좀 챙겨야 되는데 못 챙겼어. 항상. 귀중이 카타리나 야무지게 하잖아. 윤기중을 챙기는 이유가 윤기중은 귀중에서? 뭔 개씹소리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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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개소리냐 그거. 응? 어?
승희증 어서와라. 그래서 어제 새벽에 이것저것 얘기 많이 했잖아. 그래가지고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일단 매니저를 다 내렸어. 기존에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왈가왈부했던 BJ 그 매니저 다 내렸어. 기존에 여러분들이 언급을 했던 그 매니저는 다 내렸어. 최근에 올라왔던 매니저 빼고. 밍수도 숙청을 피하지 못했지. 너희 땅 형님을 포함해서 밍수. 근데 거북이는 별로 이렇게 트러블이 없는데 거북이도 내렸어 그냥. 거북이도 뭐 거북이. 매니저는 항상 싸울 수밖에 없더라고. 근데 시청자랑 거북이는 열혈이잖아 원래. 매니저에 대한 문제는 내가 조금 약간 좀 번갈한 건 있는데 매니저 얘기도 많았지. 어? 응? 야, 군산대 꽈잠바 핏이 이런 핏이냐 새끼야. 이렇게 날렵하냐 이 새끼야 옷이. 어? 내가 입어서 지금 이런 핏이 나오는 거지 마. 네가 임마 너의 파워한 그 팔뚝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새끼야 터져 이 새끼야. 형은 팔이 가늘어가지고 지리는 핏이어가지고 이게 가능한 거지. 너같이 파워들이 팔을 집어 넣으면은 팔 터져. 되게 막 95 사이즈여가지고 네가 넣으면은 팔 찢어져. 파워후. 이거 존나 튀어나오고. 어? 아니 그리고 부들부들하는 애들 있잖아. 대티랑 다이아 같은 거 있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부심을 부린다고 하는데, 응? 내가 무슨 부심을 부리겠냐. 아이디 삭제해? 어? 그러면 되는 건가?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 같더라고. 다이아 아이디가 있으니까 존나 빡쳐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응. 한 100만원 정도 때려박긴 했을 거야. 100만원 넘게 박았을 거야 아마.
아니, 그걸 컨텐츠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버스 듀오라고 인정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애들이, 응? 부들부들해. 이게 롤이란 게 어쩔 수 없는 거긴 해. 티어별 시스템이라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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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음. 야, 야, 끼룰루야. 너는 마이콜 형님 닉네임 달았다가 소주 형 닉네임 달았다가 이곳저방 새끼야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분탕질을 하고 다니냐? 이 새끼야? 내가 뭘 줄 알아? 저 새끼 그 엑시스 끼룰루에다가 소주꼬치 1cm 그 아이디 돌아가면서 새끼야 방송국 다 돌아다니면서 너 모를 줄 알지 새끼야. 내가 다 봤어 이 개새끼야. 저런 개새끼. 엑시스 끼룰루 그리고 소주코치 1cm로 이방저방 돌아다니면서 엄청나게 개지랄하는 새끼였어. 옛날부터 알았는데 끼룰루 보고 아이디 기억난다. 이 새끼가 이씨. 내가 안 보는 줄 아나 이씨. 어? 응? 응? 내가 모를 줄 아나 이씨. 끼룰루 슈발라마. 응? 아니, 그게 어쩔 수 없는 거라니까. 근데 그 마음도 이해가 되는 게 맨날 보겸이 플래티넘 3, 4, 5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승급전만 그때 막 맨날 했을 때 막 20몇 번 했잖아. 4tier 승급전만 20몇 번 했고 3tier 승급전만 10번 정도 했으니까 존나 많이 했단 말이야. 그러다가 데스티니랑 같이 올라가니까 얼마나 빡치긴 하겠냐. 응? 그리고 어제 새벽에 우리 엄마 봤잖아. 우리 엄마. 우리 엄마 1인가? 걔 봤냐? 말하는 거? 아니, 그 얘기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에 대해서 계속 말을 하잖아. 우리 엄마 1인가 그 새끼 말하는 거 못 봤냐? 응? 봐봐라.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다니까. 내가 이제 버스 듀오라고 인정을 해도 걔는 문제가 뭐냐면은 걔 전적을 봤더니 1300전 다이아였어. 그러니까 얼마나 빡이 치겠냐 자기 입장에서는. 어? 이해는 하는 부분이야. 그것도 프리시즌 때 다이아 3까지 올린 거더만. 다이아 5에서. 그러니까 얼마나 빡치겠어. 응? 응? 1300전 다이아 5였다가 프리시즌 때 2tier 정도 올렸는데, 응? 저끼리로 10개 고마워.
컨텐츠일 뿐이라니까. 근데도 문제는 그걸 이해를 못해. 어. 음, 음. 팥죽이야. 음, 음. 그래서 뭐 계정을 삭제하는 게, 음? 계정을 삭제해? 어? 지금 여기도 부들부들하는 애들 존나 많단 말이야, 아직도. 음? 음. 야, 그 계정 삭제하면은 그 아이디 리셋은 못 시키냐? 음. 샴푸랑 스킨만 사주면 되는데. 음. 야, 가만히 있으면 떨어지지 않나? 음. 가만히 있으면 떨어질걸? 2주 안 하면 떨어지지 않냐? 계속 떨어질걸? 음. 팥죽. 아, 똥드립 치는 새끼는 씨발 미친 새끼인가? 안 꺼져, 개새끼야? 가서 이 씨발로만 김치찌개 밥이나 말아먹어, 이 씨발로마. 하, 나이 어린 씨벌 새끼 저거 진짜 그냥 귓방망이 한다 날릴 수도 없고. 안 꺼져? 응. 아, 내가 항상 밥 먹었냐 물어보잖아. 그 말을 좀 괴팍하게 한 거야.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인정하시죠? 그 말을 좀 괴팍하게 한 거야. 밥 먹었냐? 이거를. 야, 이 씨발 새끼야. 가서 김치찌개 밥이나 말아 먹어, 개새끼야. 좀 세게 말한 거지. 어? 개청자한테 좀 세게 말해, 나도.
아, 반찬을 좀 적게 넣어줬네. 근데 매니저가 없으니까 내가 손으로 해야 돼. 내가 벙어리 먹어야 되니까 좀 빡세다. 조금 빡세다. 에? 응? 031? 여보세요. 누구세요? 누구야? 형제야 좀만 이따 전화하자. 풍영준 눈치 없네. 아씨. 내가 진짜 여러분들 지금 김무성 의원한테 진짜 박근혜 대통령님한테 전화와도 방송 중에는 안 받는다니까. 응? 응? 아, 진짜로. 안 받는다니까. 응. 카스네 진짜 고마워. 두 개 고마워. 한 개 고맙고. 네 개 고마워. 갈스나, 밥은 먹었냐? 응? 아니, 끼룰로 이 씹새끼는 정치는 족빠져. 너 아프리카 무슨 감찰사 해? 니가 그러면은 저 새끼는 이방저방 돌아다니면서 지가 다 지랄거려. 저 새끼는 무슨 지가 감찰사야. 암행어사야. 씨발람이 저거. 말 안 할랬더니만. 끼룰로 저 새끼 소주코스 1cm. 어? 응? 지가 무슨 감찰사야. 어? 내 마이콜 형 방송에도 지랄하는 거 봤어 내가 저 새끼가. 어? 아주 이몽룡이네. 어? 끼룰로야. 그래도 요즘 꾸준히 요거 추천 누르는 거 알고 있다. 상처받지 마라. 상처받지 마라, 알았지? 현중이 형 서고. 응응? 이젠 형 말에 반말하네? 맨날 내내 하더니? 빈정 상했냐? 아, 뭘 또 로렌이가 아프리카 TV를 탈퇴해. 어그로 존나 끌고 있네, 이씨. 뒤질라고, 이씨. 존나 어그로 끄네.
진짜야? 전화 한 통 넣어야겠는데? 어? 아, 씨발. 아, 씨발. 전화 넣을라 했는데 딱 배터리가 꺼졌어. 아, 내가 좋아하는 동생 중 몇 명 중에 한 명이지. 베비 안 줘서 탈퇴했어? 아니, 그러면은, 아, 베스트 BJ 안 줘서 탈퇴했다고? 아프리카 아예 접으려고 한 거네, 그러면은? 아이들 탈퇴한 거 자체가? 봐봐. 이 새끼 다 안다니까? 맞아, 1년 넘게 안 줬어. 저 새끼는 무슨 씨발치가? 어? 감찰사야, 감찰사. 어? 다 알아, 저 새끼. 응? 아, 다 알아, 저 새끼. 다 알아. 응. 나 아프리카 직원이냐? 응? 음. 빤스만 입고 방송하시네요. 내가 뭐 빤스만 입고 방송을 해. 무모 어서 와라. 아이고. 그러니까 베스트 BJ 자기 이게 로렌이 같은 경우 나랑 얘기 많이 했어. 자, 베스트 BJ 잘 안 된다고 속상해 하긴 하더라고. 추천과 즐겨찾기 다들 한 번씩 부탁드려요. 네, 다음 팝이. <laughs> 뭐 그럴 수 있는데. 나 로렌이한테 전화 한 통 할까? 이거 충전되면은? 전화 한 통 할까?
내가 로레니 방송 가서 보겸이 방 추천하다가 진짜 광고하다가 블랙당함. 아니, 그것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니네 집이 순대국밥을 하는데 옆에 순두부집이 생겼어. 순두부집 가가지고 우리 엄마께 더 맛있어요, 이거 먹지 마세요, 뭐 그러는 거랑 똑같다니까. 고소 플러스 그건 빠따각이야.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밥통 던질걸? 진짜? 진짜 그거보다 더 심한 거야, 어떻게 보면은. 야, 이거 몰랐는데 이거 투표를 해야 되더만. 일단 50인 안에 들어갔잖아. 50인은 재작년으로 따지면 우수상, 20인이 최우수상이란 말이야. 여러분들 깔끔하게 가셔가지고 내가 추천했잖아, 내 방송에. 투표 완료. 깔끔하게 갑시다. 최우수상 따야지. 최우수상 따야지. 뭐요, 서세상주 뭐요? 어? 응? 아니, 깔끔하게 따야지. 아니, 나는 이 화면을 왜 보여주냐면 저렇게 누르면 된다는 거 보여주는 거지. 저걸 눌러야 되는 건 나 몰랐는데. 저거 눌러주면 득되는 게 뭐냐? 나는 시청자를 가족이나 형제로 생각하고 있어. 그래서 되게 좀 친근하게 대해주는 거예요. 나는 형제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처럼 가족 친척과 다 동원해서 눌렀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왜 치마 아니라 반바지라니까. 3,000원짜리. 잠옷 바지야, 잠옷 바지. 잠옷 바지. 김로렌한테 전화 한 통 해보라고? 어? 야, 야, 아, 이것도 방송 마이크. 잠깐만. 전화해볼게요. 잠깐만. 관리사무소 아저씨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자기 입장에서도 로렌 입장에서도 좀 지친 걸 수도 있어. 좀 지친 걸 수도 있다고. 1년 넘게 베스트 BJ 못 받아지니까. 원래 베스트 BJ에서 아, 다시 가입한대? 아, 다시 가입한대? 오케이, 그럼 됐어. 나 완전 떨어진 줄 알고. 근데 로레님만 1년 넘게 안 된 게 아니여. 내가 본 사람 중에 여러분들 거의 2년 넘게도 못 받은 사람도 많아요. 정산에 전화 한 통 해볼게. 뭐야 이 씨벌. 뭐야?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
얘 어디 딴 나라 갔냐? 번호도 바뀌었다? 얼마 전에 연락했거든. 보겸아, 로렌님도 섬기는데 베스트 BJ는 안 도와주냐? 지증왕 2세. 근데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내가 아프리카 뭐 간부진도 아니고 그걸 내가, 야, 내가 무슨 힘이 있다고 거기다 전화해가지고 저 로렌이 아프리카 베스트 BJ 좀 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거 어떻게 하냐 내가 그거를. 되게 건너머 보이는 거예요 그거는. 얘들아, 이건 나이 어린, 이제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게 주제에 넘다고 한 거예요 이게. 예. 오지랖이라고 하죠. 예. 이게 내 힘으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었는데, 어? 응? 에휴. 왜? 내가 뭐 지코 형을 디스해. 지코 형이랑 거의 내가 제일 친한 형인데.